안녕하세요, 미니화실입니다. 저 너무 신나 보이지 않나요? 택배 주소도 야무지게 떼졌고요. 새 미술 재료 택배 뜯는 맛 아시죠? 이번에는 무려 골덴 아크릴 물감 오픈 시리즈 flexing이라고요. 하나씩 꺼내볼게요. 이번에 제가 산 건 골덴 물감 오픈 시리즈예요. 물감 앞에 오픈이라고 크게 써져 있죠. 정말 예전부터 골덴 물감이 너무너무 써보고 싶었는데 가격대가 있다 보니 사기 망설여졌던 물감이에요. 아크릴 물감 튜브를 27개 샀는데 49만 2천원, 약 50만원 정도가 들었어요. 정말 비싸죠. 색별로 보기 좋게 정리를 좀 해볼게요. 영롱하네요. 이렇게 열어보면 은색 마개 없이 바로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튜브에 실제 물감이 묻어 있어서 발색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또 새로 샀으니 직접 발색을 확인해 봐야죠. 색상을 더 잘 보기 위해서 백상지를 준비했어요. 골덴 물감의 용량은 59mm고 알파 50mm랑 사이즈는 비슷해요. 물감 라벨에 물감명, 물감의 투명도, 자외선 변색 정도를 확인할 수 있어요. 물감 테스트하기 전에 색상표부터 만들어 볼게요. 물감의 투명도를 확인하고 싶어서 매직으로 줄도 그어주고 각 칸은 반으로 나눠 한쪽은 원색, 다른 한쪽은 흰색을 섞은 틴트로 기록할 거예요. 먼저 노란 계열부터 차근차근 시작해 볼게요. 매직선이 얼마나 가려지는지 보면 투명도가 바로 보이죠. 티타늄 화이트는 차폐력이 높아서 물감에 흰색이 섞이면 불투명도가 높아져요. 특히 노란색이나 연두색 같이 유난히 투명한 색을 쓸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왜 흰색을 섞은 칸이 필요하냐면 아크릴은 실제 작업에서 원색 그대로보다 흰색을 섞어 밝기, 채도를 조절해 쓰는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틴트를 같이 보면 실제 작품에서 보이는 색감을 미리 확인할 수 있어요. 또 원색만 봤을 때는 비슷해 보이던 색들도 흰색을 섞으면 각자의 개성이 확 살아나요. 코랄, 다홍, 핑크. 이 미묘한 차이 보이시죠? 이렇게 기록해두면 실제 작업할 때 원하는 톤을 바로 골라 쓸 수 있어서 작업 속도가 훨씬 빨라져요. 실제로 이 색상표를 보고 곧바로 원하는 톤을 선택할 수 있어서 작업 속도를 줄일 수 있었어요.
예전부터 골덴 아크릴 물감의 명성을 익히 들어와서 너무너무 써보고 싶었거든요. 국산 아크릴 물감 덧칠 3번 할 거 한 번이면 된다고 들었어요. 그만큼 골덴 아크릴 물감은 타사 아크릴 물감에 비해 안료 함량이 높아 발색이 선명하고 풍부해요. 계속 골덴 너무 좋아요를 외치고 있는데 절대 광고 아니고 100% 내돈내산이에요. 비싼데 좋은 걸 어떡합니까? 흰색은 부드럽게 섞이는 징크 화이트, 차폐력이 강한 티타늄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골덴 물감에서 오픈 시리즈는 건조가 매우 느려서 블렌딩 시간이 길어요. 보통 아크릴이 5에서 10분이면 건조되지만 오픈은 환경이나 도포하는 두께에 따라서 몇 시간에서 하루 이상 촉촉하게 작업이 가능해요. 야외 작업이나 초상화처럼 블렌딩이 중요한 작업에 특히 좋아요. 제가 이따가 이 짠 물감을 하루 지난 후에 보여드릴게요. Heavy Body 시리즈는 점도가 높고 꾸덕해요. 그래서 임파스토 기법이나 두께감 있는 인상주의 그림을 그릴 때 잘 맞을 것 같아요. 나중에 여유가 된다면 Heavy Body 시리즈도 꼭 사서 써보고 싶어요. 지금 발색표 만들면서 물감을 처음 써보는데 굉장히 크리미하고 부드럽게 퍼지는 느낌이 좋아요. 발색도 확실히 선명하고 맑은 느낌이에요. 이건 24시간 지난 팔레트예요.
<gasps> 하나도 안 말랐어요. 와, 진짜 좋긴 좋네요. <gasps> 보이세요? 하나도 안 말랐어요. 와, 진짜 대단한 아크릴 물감이네요.
두 번 덧칠했을 때는 발색이랑 차폐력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한 번씩 덧칠해 볼게요. 확실히 발색이 선명해지고 차폐력이 좋아지는 게 보이죠? 보통 아크릴 물감은 마르고 나면 매트한 느낌이 나는데 이 오픈 시리즈는 광택감이 좀 있죠? 이 발색표가 골덴 아크릴 물감 사실 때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다음번엔 이 물감으로 작업해서 올려볼게요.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